원래 저.
아,
물론
아 사소해 사소해.
늘 있던 일이야.
괜찮아, 워로드니까.
어, 왜?
<laughs>
나 아직도 이 게임에 그 보정 컨텐츠라는 게 이해가 안 돼.
왜?
왜 낸 거지?
아니, 이거 그냥 딜러 한번 해보면 알 수 있음. 진짜 개족 같음.
아니 씨발 내가 돈 내가지고 세팅 다 맞춰놨더니 씨발 그냥
세팅 열심히 했어? 자, 그럼 이제 내가 초기화를 시켜줄게.
아, 이게 스킬이 똑같이 안 굴려지니까 사이클이 아예 달라져가지고.
그래도 여기는 풍요로운 적용돼서 얼마나 다행이야.
아 그건 인정. 여기 단심돼가지고 마나 말리는 별로 없긴 해요.
아, 나 근데 진짜 단심 안 된다. 그 도가 나 그 도 뭐야 도가토 할 때 제일 빡치는 게 단심 적용 안 되는 거야.
그래가지고 이게 쿨이 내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늦게 돌아.
음,
나 여기.
여기 여기.
자리 잡고.
나 여기.
잠시만.
제가 그러면 열한 시 볼게요.
어, 뭐야, 어디에 남는 거지?
다섯 시.
여기 나무.
그러니까 기사님 다섯 시 가시고 하트는
어,
너 어디까지 가?
핑.
나 어디까지 가?
아, 뭐야?
<laughs>
저기까지 갈 수도 있구나.
회수까지 챙기세요. 회수까지. 갑시다.
야, 설마 냉기 수류탄 생긴 거 아니겠지? 너무 헷갈리게 생, 아, 생긴 것 같아.
오, 쉣.
일단 청연지 넣었어요. 아, 이건 놓친다.
카운터 없음?
한 번 더? 안 하네. 얘 한 번 더 하나 근데?
둘.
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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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화상, 아, 아, 아.
카드 돌려요. 갈기.
워로드 어딨어?
어, 든든.
<laughs>
청연지 넣었어요.
아,
이거 비둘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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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야?
여기 아래.
뒤로 피했다가 앞으로.
어디냐?
아이고.
아, 스- 클로버랑 스페 너무 똑같이 생기지 않았니?
야! 하트, 하트.
어, <laughs>
아야.
제발 맞아라. 맞았다. 한 번 더 할 수도 있어요.
한 번 더 함, 한 번 더 함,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아, 세, 아 이거 세 번까지 아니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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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거 맞으면 더 뭐가 더 할 수도 있고 안 할 수도 있고. 거의 반사예요. 거의 오로든.
저거 맞아도 안 죽네, 워로드?
저거 맞으면 죽어요?
저 반사 피해가 원래 존나 아프거든요.
오,
아, 뭐 이게 왜 맞냐?
괜찮아. 내가 심포 써줘가지고 안 달았어요.
아, 하트만 핑 찍어요, 하트만.
미쳐버리기 전에. 어?
어?
열한 시, 열한 시, 열한 시, 열한 시,
나도, 나돈데?
열한 시, 열한 시, 열한 시 봐요, 열한 시.
열한 시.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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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트, 하트핑인데, 이거?
왜 안 찍어 너 사 번 누구야? 어잉?
네, 하트 핑.
저거 찍었는데 저거 찍힘, 후크가 찍힘.
아,
저거, 저거 소리가 들려가지고.
아,
그러, 그러, 그런 것 같아서 그냥 제가 말로 해드렸습니다.
그러면 인성이지.
이거 던질 거예요. 네, 중앙.
<laughs> 아, 워로드 너무 귀여워.
불. 오씨.
맞아. 춤추러.
댄싱 타임.
아, 딜 너무 못 넣었는데, 이거?
머슬 큐.
아, 포션 빨고 들어올걸. 찌르기 하늘 다. 그, 끝나고 타임 보고 디나모 쓰세요.
누구죠, 근데?
뱅글님이요.
공대장 위임 어떡하지?
그 방을 직접 하셨는데
컨트롤 우클릭하고 넘기셈, 아무한테나.
어, 안 뜨는데? 공대장 위임이?
컨트롤 우클릭.
파티장 위임밖에 안 뜨는데요?
파티장, 파티장이 그거예요.
아, 파티형 위임해요, 파티형.
공대장이.
파티형 위임하셈.
아, 그래요?
오케이, 커검.
Oh, shit. 아니면 웨이를 쓸까?
아, 노노노노. 아, 차라리 웨이스, 웨이스? 카드 마술. 웨이 쓰는 것도,
저 맞냐? 맞네? 맞네? 맞네.
맞, 맞음? 오케이, 나이스.
아, 저게 카드 맞았을 때 움직이는구나.
아, 아.
이때 써도 됐는데. 어쨌든 결과, 결과만 좋으면 되는 거 아니겠어.
그것도 맞지.
어, 이거 그거예요. 자리 봐요. 자기 거 뭔지.
하트.
하트 멀리?
하트.
하트 벌리, 하트, 하트 벌리.
하트 핑 찍어줘요. 어딘지.
오케이.
여기네. 아마 반대 두 개 나올 거예요. 스페이드! 다음 저. 그리고 하트 먹고 그 다음 다이아.
삼법을 찾당.
이거 그 무력화?
불.
아, 존나 아픈데?
그, 아, 아프신 거, 아프신 거 치곤 그렇게 많이.
안 까였는데요?
공 날라가요. 알아서 보고 피해요. 공 터지는 거 조심.
넬라 너무 좋고.
방향 조심. 저 맞으면 주변에도 아파요.
아 아 아 아 아. 아.
아, 너무 아파.
뭐 나쁘지 않네.
아우, 고에 세 개나 썼어. 말도 안 돼.
엥 벌써요?
오랜만에 하니까 안 되네, 씨.
여기쯤인 것 같은데. 오, 나이스. 다음 이 패는 진짜 웨이 써봐야겠다 한번.
아. 아이씨. <laughs>
이 패 카운터 한번 내가 브리핑 해봐도 됨? 나, 내가 영상 보고 왔거든?
어 깽.
카운터 그 전조 패턴이 있어요. 저 몰라가지고 그걸.
나 전조 패턴 나, 나 하나는 아는데 하나는 모르겠어.
하고 백 나가요. 어씨 뭐야.
어.
일단 한번 해볼게. 그러니까 한번 카운터 브리핑 해봄.
오케이, 청현진 카, 갈아요.
카드 마술.
역시 전태 역시
<laughs> 어디 누가 죽어가는데요?
걱정 마세요.
아 아 씨.
워로드가 막고 있는 소리입니다. 불.
아, 나 존나 아파. 오, 야, 녹는 거 봐라.
나다. 아 아이씨.
오케이.
아, 저 못 죽이네. 까비. 하트만 핑. 오케이. 열 줄? 그냥 까면 될 것 같아요. 나이스 레인보우.
용맹도 줬어요.
헛, 오케이.
굿.
나이스.
빠르잖아.
이 패 자리만 정하고 가자.
이 패 이렇게 하고
아 그거 내가
그냥, 그냥 얘 이렇게 하고 자, 자, 자율로 하는 걸로.
그냥 자율로 그냥 상황 보고 맞춰서 서죠?
알아서 하면, 하면 되지.
눈, 눈치, 눈치껏, 눈치껏.
눈치껏 눈치껏. 어, 이거 솔직히 눈치껏.
가능하면 가운데 사람이 움직이는 걸로 하고.
아, 맞다. 아도 안 들었다. 씨. 날라가요. 바닥 조심. 터지는 거.
아이씨, 이거.
아씨, 이게 맞네.
안쪽으로.
어, 이거 다음에 카운터 할 수 있음. 어, 그래.
오!
오, 오, 신기하다.
근데 저거 다음에 아마 레이저?
레이저.
무조건 아니었던 것 같아, 저게. 저거 다음에 벨갈 할 수도 있고 카운터 할 수도 있는데.
아우 씨 나 맞고 있었네.
오케이. 똥망치 살인마 등장. 이거 바닥 조심해요. 터지는 거.
네. 어, 씨발, 나 어떻게 피하냐, 이거. 여기 다섯 시에 있음. 여섯 시, 여섯 시.
이거 찍어요, 바닥. 아예 비둘기, 비둘기.
어 나 이렇게
이거 카운터는 아니고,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이거 밖으로 빠, 밖으로 커지는 거.
어이구.
아이고, 아이고. 카운터, 카운터!
오케이 굿.
나이스. 카운터 전조가 뭐야?
방금처럼 약간 뒤- 뒤로 한 바퀴 도는 거 맞잖아. 딱 그때 카운터임.
아, 찍어요, 세 번.
피해.
이거 바닥 제 거 저요. 이거 빼, 저거 세 개 이상하게 깔았긴 했는데. 아이, 개싹 쌉새끼.
어.
이거 두 명 들어와줘야 돼.
나랑, 나랑, 나랑 가자, 나랑 가자.
거기 어 그
오케이.
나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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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너랑 나랑은
어?
지금 안 되지.
안 돼야지. 어, 잠깐만, 이거 빼야 됨.
지게 <laughs>
한 번 더. 뭐야, 쟤 어디다 찍냐? 쟤 공중을 찍는데? 청지 넣었어요?
아야.
오! 나 잡힘. 아, 나 죽을 수도 있겠는데, 잘.
아, 안, 안 죽, 안 죽을 거예요, 아마 이거 약해가지고.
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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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꽝,
오, 야, 잠깐만, 이거 패턴 겹치면.
아, 안 겹쳐, 안 겹쳐, 안 겹쳐.
꽝, 유.
어어.
이거 빼야 돼요.
일라!
씨.
나이스. 이거, 그거. 카드?
네? 나다다.
로제다 홀.
여기.
응 그래서
나다다. 빼요? 오우씨, 뭐야. <laughs> 안, 뽑았는데 안 나오냐, 방금. 깜짝 놀랐네.
왔다.
카운터 칠 수도 있음?
오케이.
아니네.
이거 망치 크게 한 번 더 찍어요. 조심. 어, 씨발.
왜 이렇게 스킬 쿨이 안 도는 것 같지?
아, 존나.
그 보정이라서 원래 느리게 돌아요. 그 스탯이 낮아져가지고.
씨부레.
레이저.
미살.
나이스. 개빨리 갔다.
벌써가?
저 이거 나오면 그 돌거든요. 그 애써. 웨이, 웨이 한번 써볼까요?
어 깽.
웨이 써도 되고 아니면 카운터 맞춰서 써도 돼.
이게 너무 카운터 맞추기 힘들 것 같아가지고.
아, 카운터 한번 내가 한번 해볼게, 한번. 브리핑에서.
그럼 카운터 보고 바로 쓰는 걸로? 하트.
음, 카운터 보고 바, 바로 약간 카운터 나오면 대기하고 있어요.
오케이.
이거 약간 이 패는 카운터도 그래도 볼만한 것 같아, 이거.
어?
나도 막 방송 보고 있지?
하트 하나.
네.
방송 보고 있죠.
나 어딨지?
어, 바로 아래네.
아 저기 나 너무 먼데?
기사님 스탑.
굿. 아, 이거 들어올 때 전태를 끄고 들어와야 되는데.
아, 그럼 느려져요? 여기 안에서도?
자꾸 까먹네. 아, 느려지진 않는데 배리어 달걸요?
아,
셔도님 저 말 좀 해주세요.
바로 어 sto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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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top. 다음 다음 번에 숨어야 돼.
어!
오케이.
어!
어 어 어, 맞음?
어 맞았어요.
하트 끝.
아 이거 초기화인데 그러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그거 그냥 천천히 해요, 천천히. 천천히. 지금 그냥
이거 쭉 가, 즉 팽, 팽, 팽불 쭉 팽불 쭉 가, 쭉 가, 쭉 가, 쭉 가.
어차피 이거 안 급하니까 천천히 해도 돼요.
밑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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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밑에.
어 뭐야 이게 안 맞아? 개자식.
팽불 좀 먼데 이거 세트 지나가고 바로 오른쪽으로. 아 왜 왼 왼쪽 왼쪽 왼쪽
어 왼쪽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거 어차피 시간 많으니까 일 분 삼십 초 있으면 천천히 해도 돼요.
왼쪽 쭉쭉쭉쭉 쭉 올라가 쭉 올라가.
너 뭐야? <laughs> 너 뭐야?
아 이거 팽불 다음 거에 숨어. 지금 숨어 지금 지금 오케이.
오케이.
아 아 티를 아 티를 켜 놨구나 계속. 그래서 가고 있었구나 지 혼자. 지금 알았네.
아, 뱅불 또 이거 나 날먹 하려고 또.
먹고 바로 바로 내려오면 돼요. 밑으로 쭉.
기사님 끝? 기사님 끝.
기사님 끝. 뱅불 끝.
끝. 나도 끝.
뱅불 끝. 오케이 let's go.
오케이.
가자 가자.
어 어 잠시만.
아 이거 들어가기 전에 각성을.
어, 카운터.
아아아아.
아이고 하씨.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이거
아, 이거 카운터 못 봤다 이건.
너무 빨랐다.
아.
바람?
오, 잠깐만. 뒤지는 줄?
이거 패턴 좋을 때 그냥 한번 노려서 한번 써볼게요. 바닥 조심.
넹. 아.
어딨냐? 저 레이저 쏠 때 쏘고 싶은데. 비둘기.
아.
어 이거 아니다 아니다.
퍼지는, 퍼지는 거, 밖으로 퍼지는 거.
<laughs> 누구 오셨는데 누구지?
누굴까요?
그 니나브.
아하.
레이저 세 번.
나이스.
뒤져 그냥.
나이스.
카드?
거기부터 로제다 올.
여기다.
저기 있다.
전해요.
바로 공주.
조심. 눈 빨, 눈 빨간색이었어 방금.
끝.
끝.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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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지, 왜 이렇게 빠르지? <laughs> 이때까지 포션 하나 썼음. 뭐지?
한 피가, 한 피가 뭐더라?
나도 하나 샀어.
아 나 나 나 포션을 좀 많이 먹었다 나는.
이거 그 성부 만능 회수 포션 들면 되거든요?
신식. 아,
천둥 만능.
이제 디코 하나가 됐고.
시정 빼. 가자. 어?
백, 백이십오 줄이죠 이거.
예.
오케이.
백오십오, 백이십오.
아, 그냥 백오십은 그냥 어차피 저희 초반 딜이 약해서 그냥 계속 때리면 될 거예요.
어 이거 아이고.
아이고 씨.
만기봉.
카운터.
어
야,
나이스.
굿.
나이스. 어, 이거 잘 쳤다.
나이스. 근데 공지가 없음. <laughs>
랜덤 박스.
랜덤 박스.
내가 일 번으로 갈게요. 이
오케이.
아, 존나 아프다.
번 그 기사님.
밑에 거 겜, 내가.
이 번 기사님.
오케이. 저 딜 넣었거든요?
빠져, 빠져.
밑에 거, 안, 뭐 안 되면 제가 깰게요. 제가 겜, 제가 겜.
깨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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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깨줘.
아, 씨, 존나 아프네.
아아 아파.
아, 뒤지게 아프네.
이거 일 번 원, 일 번 채워요, 그냥 바로.
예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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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둔.
노플.
아, 진짜
빼야
변신.
존나 아파. 나와요, 밖으로.
아 근데 맨날 헷갈려.
파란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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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란색.
더블유가 더블유가 점프? 파랑색. 더블유가 점프.
어. 저 올라갔어요.
점프는 스페이스.
이거 어그로 누군지 말죠?
저요, 저.
기사님.
스페이스바, 스페이스바.
그러면 저희 완전 밖으로 빼주셔도 아닌데?
저기 한 분이 저 괴롭히는데요.
셔도울인데?
<laughs> 저기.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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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넬라.
아씨, 나 뭐하냐. 아, 나 이거 위에,
나가용.
이거 저 아이언 메이든이거든요?
위에 공 못 깼다, 쏘리.
어차피 저나 그 기사님 둘 중 한 명만 있으면 돼서.
회수 아껴야겠다 나는.
이거 살짝 딜, 아, 이거 딜 중지, 딜
이제
이거 딜, 딜 중지 해야 돼,
중지.
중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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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지.
딜 중지.
딜 중지, 딜 중지.
이거 그 보고 합시다. 사실
네 예고 아프 계속 때려. 버블 채워.
레이저
레이저, 레이저, 레이저.
오야.
오야. 박스 줬다.
박스 딜.
아 왜 여기로 떨어지니?
저거 밖에, 저 바깥쪽 거 제가 지울게요. 일단 하나
어 고고고고고고. 넹.
오케이, 채울게요.
바로 채워주세요.
저 십자.
아, 릭트쇼.
어, 그 이거 갈고리, 갈고리. 갈고리 피해.
어디서 어 오른쪽에서?
갈고리 위에서 아래로.
어 여기 가다 있으면 안 되잖아. 나가.
무슨 색이죠?
파랑색,
어디?
파랑 확인.
파랑색. 이거 깨요. 이제 깰게요. 밑에 있는 거.
어, 잠깐만, 저 십자가예요. 뺄게요. 아니 씨. <laughs>
어 공 좀 깨주실 사람? <laughs> 딜이 안 들어가. 안돼!
공, 아, 또 아이언 메이든 난데?
괜찮아 나 회수 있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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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씨, 뭐냐, 이거?
못 깼어, 못 깼어.
어.
아, 천천히 해, 천천히. 어차피 나오기만 하면 돼서.
어? 어? 어?
아니, 뭐, 무릎, 무릎, 무릎 거 없어?
아니,
아우, 씨.
됐다, 됐다, 됐다.
무력화가 좀 힘들구나, 오기.
오야. 오, 개 아파.
아씨.
<laughs> 아 저기 그거 있어 가지고. 그게 뭐죠? 아무튼 그거요.
비둘기.
아니요, 똥인데요.
아닌데요.
아, 나 오늘 개 못하는데?
<laughs> 똥인데요.
뭐야, 백십, 백십. 이거 빨리 그냥 깡딜 해야 돼요.
어, 나 공, 어, 나.
아, 지금 나 공 하나 제대로 못 깨고 있는데?
그 공 제가 깰게요 그냥. 어차피 제가 깨는 게 빨라가지고 저 스킬 하나면 깨져서.
아이고, 아이고, 이거 큰일이다.
구십 줄 이제 딜컷 바로 나올 거예요. 바닥 세 번 터지고 제가 이난나 쓸 테니까 이난나요?
아, 저 어차피 쇼타임이야.
전 바로 슈 나 그 바로 쓸게요. 심포.
아니면 다섯 번까지 봐도 돼요.
나 바로 심포.
오케이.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죽이지 마.
안쪽에 그냥 들어와 있으면 돼요. 여기 게이지 빼고 탄 여기.
어? 어어어.
아니야, 터졌어, 터졌어,
아, 네.
안 맞춰도 되는데?
터졌어, 됐어, 됐어.
안 맞춰도 돼 저거.
어차피 안에 있으면 상관없어서.
안 맞춰도 돼.
이거 끝나고 여섯 시로?
<clears throat>
여섯 시.
료 이거 이거 마지막에 힐 받아가요.
어.
마지막
그럴까?
이미
터질 때 힐 좀. 나는 터지네.
와, 이거, 이거 살짝 위험한데?
어 그 그
와, 이거 기사님 죽겠는데?
아니야. 기사님은 안 죽어요.
이거 맞아도 안 죽는데요, 근데.
한 명 먹어도 안 죽고 폭탄 안 깨도
뭐야, 안 죽네?
이거 딜 하지 마요. 폭탄 보고, 아, 그, 그 선물 보고 딜.
왼쪽. 나다, 나다. 박스.
아니야, 아니야.
아닌데?
여기다.
아, 아닌데?
아니야, 여기다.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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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밑에, 밑에.
여기, 여기, 위에, 위에.
어, 여기, 여기구나.
아 위에네. 아 쏘리. 어 <laughs>
아, 아, 왜, 왜, 왜 와? 뭐 하는 거야?
오케이, deal, deal, deal.
딜, 딜, 딜.
나 이거 바깥에 있는 거 깰게, 바깥에 있는 거.
오케이.
깼어?
바닥.
아, 이 씨발, 뭐냐?
팔십, 팔십 줄. 곧 나와요. 난가, 이거?
네. 삼 삼 펜 너예요.
음.
네.
너랍니다.
어, 삼 마리오, 삼 마리오 되나?
아르젠타인으로 가야 되고.
몰라, 어떻게 하면 되겠지. 저 갈고리 위에서 아래로, 왼쪽 위에서 아래로 내려와요. 이거 저 가면 박스 깨요.
어 아파.
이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빨강색, 빨강색.
오케이, 빨, 빨간색.
오, 곱편하겠는데, 이거.
아 아파. 나한테 오지 마. 나 밑에 있으니까. 아 씨발 나한테 오네 근데.
아, 뭐야.
아아아아아. 어 안 되는데?
아, 방금?
안 된다. 나 변신했다.
네, 해. 어, 하면, 하면 돼, 하면 돼, 하면 돼. 어?
<laughs> 나 변신했다.
아이, 씨발.
어 뭐.
아, 이건 존나 곤란한데?
일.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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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풀렸어, 풀렸어. 어 너 안 됐 됐다. 어.
컷. 육십 줄까지, 아니다, 육십 줄까지만 하고.
안전하게 하고 육십오 줄까지 딜해도 돼요.
어 지금 육
아, 오케이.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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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컷 하자.
어, 육십 줄.
컷.
컷하고 박스 보고 하죠.
컷, 컷.
컷.
빵구.
감기.
저는
딱 육십 줄 컷.
저는 어이?
어 기사님 그냥 맞아버리시.
아니야 아니야. 그 도망가시면 됩니다.
아 따라오 으. <laughs> 살려줘.
어, 박스 나왔어요.
박스 주세요.
박스 맞지 이거?
네. 아 돌아가야겠네.
이거 공포 레이저.
슈브 넬라.
셔돌 이거 하고 제가 중간 저거는 제가
어씨 뭐야.
어.
깰게요.
아 이거 궁 쓰면서 들어갈라 했는데 안 되네 이건.
<laughs>
안돼 안돼. 그 제가 다 겜 그냥.
어,
제가 박스 다 깼어요 일단.
이 감정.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색깔 브리핑. 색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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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색깔.
파랑 파랑 파랑.
파랑색, 파랑.
색깔 파란색.
Oh shit.
이거 워로드님 이거 십자 빼고.
올라가, 올라가요. 올라가, 올라가. 그대로 쭉 가면 돼.
아니 근데 왜 이렇게
어우 씨발 화상.
올라가서 왼쪽에 하나 깨고 그대로 가서 깨면 돼요.
에스더가 안 차냐?
왼쪽에, 그 왼쪽에.
네.
왜 이렇게 정신이 없지?
뭐야 나 또 감금인데?
나
제가 제가 저 저 있어 저 있어.
아 맞네.
그 위에 올라가서 하나 깨면 돼요.
컴 컴둥이가 있다고. 바로 공중 줄게요.
네.
오시면? 안 오나? 아이씨. 아 그 기사님 오실 때까지 기다리고 있었는데.
그 앞으로 전기.
아.
그 거기서 들어가서 딜하시면 많이 아파요.
어 뒤야? 아유 씨.
아, 따라가지 마 따라가지 마 따라가지 마 따라가지 마.
뒤 워로드님 조심.
어, 저 바닥이에요.
아 아 아.
바닥 쾅.
어 나 조심. 나 조심.
그래서 십자가. 저 십자가예요. 오케이.
아이 쌍.
얘 뭐 패턴 좋은 거 안 쓰나?
그냥 깰 것 같은데?
아, 제발 좀 뭐 좀 재밌는 거 없나? 아,
어 이런.
웨이 쓰자 웨이.
뒤져 그냥. 펑. 끝.
아, 질 개못 넣었다 이번 거.
나
난
원래 마지막 컷신 또 있었나?
응 있었어. 이번 이번 여기까지 이번엔 여기까지인가? 막 뭐라 하던.
이번엔 여기까지.
어.
와우.
오우야.
아 골드에서 바로 가야겠네.